네, 안녕하십니까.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송선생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HMM을 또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제가 한 2, 3일에 한 번씩 지금 꾸준히 제가 영상 찍어 올리고 있는데, 자, 오늘 또 이렇게 또 한 8%나 또 갑자기 튀었단 말이죠. 자, 오늘 배당락 기준일인데도 이렇게 8%나 뛰었다는 것은, 보통은 이제 대형주 같으면 배당 때문에 한 2, 3%씩 좀 떨어지기 마련인데, 자, 이 종목은 시초가가 자, 2.75% 해서 이제 꾸준히 8%까지 올랐죠. 자, 이런 경우는 자, 대단히 뭔가 또 대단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데, 자, 한번 그 매수세는 보면 이제 외국인이었죠. 외국인이 지금 엄청난 물량을 지금 쏟아붓고, 뭐 중간에 한 번씩 툭툭 이렇게 물량을 집어넣죠. 190만 주 이상, 뭐 120만 주, 170만 주 이런 식으로. 자, 전반적으로 이 회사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면은, 자, 잘 가다가 이렇게 5월 28일 꼭지 찍고 쭉 내렸죠. 쭉 내리면서, 자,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락 사다리를 타다가 다시 한번 쿵 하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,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제일 큰 거는 이때 아마 요때 그 물량 부담, 전환사채 물량 부담으로 인해서 주석 가치가 희석이 될 거라는 우려 때문에 자, 이렇게 흘러내렸는데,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, 자, 해양진흥공사가 이때 한번 물량 털어냈고, 또 중간에 또 한번 산업은행도 한번 또 물량 털어내고, 그러니까 물량 털어냈다기보다 전환 사채 문제로 해서 한번 크게 이슈가 된 적이 있는데, 그러면서 총 물량 자체가 많이 늘어났죠. 총 물량 자체가 뭐 지난해 말 한 3억 주, 3억 2천만 주였는데 지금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물량이 늘어나면서 거의 뭐 지금 4억 주 정도로 물량이 또 늘어났고, 또 앞으로도 또 남아있는 물량이 또 많죠. 남아있는 전환사채해서 또 전환사채 전환을 해서 이렇게 물량 늘어날 수 있는 그 여지가 있는 게 거의 뭐 6억 주 정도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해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크게 이렇게 밀려내렸죠. 밀려내리고, 근데 뭐 중간중간 이게 뭐 지분 매각설이 나오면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물량 전환 사채 물량 아마 좀 한동안 잠그지 않겠냐, 시장에 나올 확률은 좀 적다라는 또 그런 얘기가 있으면서 이렇게 또 바닥 찍고 튀어 올랐고, 예. 그리고 또 3분기, 4분기 실적, 예, 아직 좋죠. 3분기 실적이 뭐 2조 2,700, 예. 4분기 실적은 뭐 이것보다 더 많은 2조 한 5천억까지, 5,700억까지, 예, 이렇게 해서 이번 4분기까지는 이제 실적은 좋아질 거다. 그러면서 또 내년 상반기 때에도 뭐 어느 정도 이런 기조가 유지되지 않겠냐. 아직도 왜 병목 현상, 미국 항만 어떤 병목 현상이죠. 병목 현상이 아직도 남아있고 해결되지 않았다. 그리고 뭐 상하이 운임지수, 이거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유지하고 지금 4,956까지 찍었었죠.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또 피크 아웃 얘기도 나왔었는데 당분간 피크 아웃은 아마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지 않겠나라는 또 얘기가 있고, 문제는 이제 내년 하반기죠. 상반기는 괜찮다. 그럼 내년 하반기에는 조금 이런 또 그 코로나 팬데믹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그러면은 또 지금과 같은 이런 병목 현상이라든가 이런 게 해소가 되고, 그리고 또 새로운 또 신규 선박들이 좀 많이 투입이 되죠. 지금 HMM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 각 해운사들이 신규로 투입되는 또 선박들이 또 조금 늘어난다고 하는데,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운임이 조금씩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염려도 있었고, 뭐 이런 뭐 환경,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였어요. 그죠? 조금만 신문이란다. 저기 인터넷 한번 뒤져보면 다 아는 얘기였고, 자, 그러함에도 자, 이제 자, 이런 어떤 그런 우려는 어느 정도 여기 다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들고, 그러면 이제는 한번 또 바닥을 한번 잡았으니까 그럼 또 어떻게 또 기술적으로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쭉 내려다가 우리가 기준선을 제가 항상 기준선 잡으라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은 기준선을 깨면 조금 일부 정리했다가 기준선을 회복을 하면은 다시 들어가라. 예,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했는데, 우리가 여기서 기준 잡아야 될 지점이 있죠. 자, 여기 갭 라인 여기서 콩하고 이렇게 갭으로 밀어버린 요 라인을 우리는 기준선을 잡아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준선, 자, 갭을 뚫어주려다가 못 뚫고, 그죠? 또 이렇게 뚫어주는 척 하다가 또 팍 밀어버리고, 여기를 쉽게 뚫지 못해요. 예, 그죠? 또 살짝 밀어냈다가 다시 한번 또 새롭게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또 도전하지만, 자, 올라타는 듯 하더니 또 밀어버리죠. 자, 가다가 또 한번 밀어버립니다. 그죠? 계속해서 이 지점을 뚫지를 못해요. 예. 그만큼 여기가 좀 단단하게 지금 어떤 저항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. 그랬더니 또 축 놓고, 자, 이대로 끝나는 듯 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또 살려내죠. 자, 오늘 또 캔들 의미는 또 아주 의미가 있는 게, 자, 어제의 음봉을 뛰어넘는 그런 시초가부터 아주 뛰어넘어 버렸죠. 이런 것들 약간 반전 캔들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자, 그러면 자, 요 우리가 뚫어야 될 지점 여기죠. 요 라인을 뚫어주는지 자세히 보고, 그리고 또 하나 저점을 다시 한번 잡아주는 걸 봐야 됩니다. 우리는 요 십자봉을 요거를 캔들을 잘 봐야 됩니다. 여기가 저점 라인, 2차 저점 라인 저점에 여기가 마지노선. 정확히 여기를 살짝 건들지 않고 바로 튀었죠. 예. 왜 여기를 잡았냐 그러면 여기가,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십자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자, 이 안에서 살짝 움직이다가 하루 깨요. 살짝 깨지만 다 바로 튀어 올리죠. 다시 한번 또 밀어내죠. 네, 바로 회복이 돼버리죠. 예. 그러니까 여기가 실질적인 어떤 그런 지지 라인이 되고, 요 구간은 일종의 트릭 구간이 되는 거죠. 좀 깨는 순간 바로 튀어 올려버리는, 예, 그러니까 여기는 일종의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그런 구간이 될 수 있다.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. 예. 그러고 나서 바로 튄 다음에, 자, 여기 하고 우리가 정해놓은 여기를 뚫지 못하다가, 결국은 자, 이 아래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. 이렇게 보겠죠. 자, 이거 한번 지우고, 그죠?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보면은 또 이런 모양의 어떤, 자, 일종의 역 head and shoulder 모양도 보이죠? 그래서 지금 한번 내려주고 올라타주고 바닥 한번 다시 한번 꺾어주는, 예, 그래서 지금 위치는 아마 여기쯤 될 거다.
예, 여기는 지금 요 라인이죠, 요 라인. 전형적인 역헤드앤숄더 지금 그런 모양 보여주고 있어서, 자, 이 역헤드앤숄더는 자, 대표적인 상승 반전의 상승으로의 반전이죠. 하락하다가 상승으로의 반전, 그런 어떤 대표적인 어떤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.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, 자, 여기를 완전하게, 아이고, 다시 한번요. 자, 여기를 완전하게 회복을 해주는지 잘 보고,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면은 21선 그리고 61선을 회복을 해주고 있죠. 여기를 완전하게 회복되는지 그것까지 한번 봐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여기를 제가 저번에도 자꾸 이 종목 설명드릴 때는 61선을 어떻게든 여기를 뚫어내야 된다라고 했는데 또 한 며칠 또 밀어버리니까 조금 불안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늘 다시금 어떤 반전의 또 모멘텀을 잡았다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여기 이런 모습 나올 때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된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저점을 잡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에 다시 한번 밀리게 되면 여기서는 또 추가로 매수 구간이 될 수도 있다. 예, 그리고 여기가 뚫을 때까지는 다시 한번 지켜보다가 또 완전히 뚫어주고 가게 되면은 이때도 다시 한번 매수 구간 포인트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내릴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만약에 내일 이렇게 다시 또 튀어 오르게 되면, 예, 튀어 오르고 여기를 회복하게 되면은 또 한번 매수 타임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어떤 기준선, 요 기준선을 잘 지키면서 매수, 매도의 포지션을 잘 잡고 또 매매를 하게 되면 큰 문제 없이 이 종목도 어렵지 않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종목 분석 HMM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